이게 채식주의자가 저도 옛날부터 관심이
음.
어,
많아가지고 보는데 단계가 엄청 많아요.
아.
맞아요.
왜냐면 사람이 고기를 먹던 사람이 한 번에 고기를 못
뭐, 아, 못
그래,
끊거든요.
끊지, 사서.
맞아.
그래서 단계가 진짜 여러 개던데 변호사님 이거 좀 설명 좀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해주세요.
네네.
채식주의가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섭취 가능한 음식 범위에 따라서 이제 단계가 굉장히 많이 나뉘어져 있는데, 전효성 씨가 말하는 거는 이제 flexitarian, 그러니까 vegetarian을 flexible하게 한다 이런 뜻인 것
음,
음.
같아요. 그래서 채식 위주로 먹지만 가끔 육류도 섭취를 하는 어떤 채식주의의 시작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외에도 저기 이제 단계가 여러 개 보이시잖아요.
어.
예, 닭고기까지는 괜찮은 경우, 해산물까지만 허용하는 경우, 알이나 유제품, 꿀은 먹어도 되는 단계가 있고요.
음.
어허.
아.
그다음에 이제 아예 식물의 생명도 존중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식물을 뽑거나 자르지 않고 열매만 먹는 프루테리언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프루테리언이 최고 가장
네, 가장 높네요. 네,
최고구나.
높은 단계구나.
네, 네.
아.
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채식을 어떻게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네.
음,
저는 이제 <laughs>
어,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관리를 많이
음,
아니 아니에요.
하시니까.
음.
음.
저는 붉은 고기, 그러니까 소고기, 돼지고기, 닭, 닭고기는 아니었구나.
음.
두 개를 좀 안 먹어보자를
어,
음.
했는데 보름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와, 그래도,
아, 보름.
그러기에는 곱창을 너무 드시더라고요.
<laughs> 나 놓은 거죠.
예.
근데 한때 이제 해보려고 했는데
네.
와,
어, 보름을 넘기니까 이 약간 그 먹고 싶은 정도가요.
어. 그지. 어.
꿈에 나와요.
음.
어.
꿈에서 막 먹고 이래요. 아, 안 되겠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래도 이 주나 하셨다는 게 진짜 대단, 대단하지 않아요?
<laughs> 아, 그래요?
대단하시네. 대단해요.
아, 이 주가.
저는 아예 시도조차 할 생각을 못 했는데, 왜냐면 저는 고기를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이제 힘이
음.
어.
난다고 생각이 드는
네.
네.
사람인데, 저도 최근에 뭐 영상을 보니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단백질이라는 게 꼭 동물성으로 섭취할 필요는
맞아요.
음.
없다.
그죠.
오히려 소화나 이런 게 더 문제가 될 수 있고,
음.
음.
식물성 단백질로도 충분히 건강한 삶을 뭐 영위할 수 있다. 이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근데
맞아요.
음.
사실 시도는 못 해봤어요.
그쵸.
네.
그래서 하는 말인데 요즘 비건식이 그렇게 맛있게 잘 나온다라고 들었습니다.
햄도 두부로 콩으로 만든 햄도 있고 뭐 장조림도 있고 어묵탕, 육포 별의별 게 다 비건식으로 나오고 세상에 미꾸라지가 안 들어간 추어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네.
오.
오, 그걸 추어탕이라고 할 수가 있나요?
네네.
<laughs> 어쨌든.
어.
야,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있는데 비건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왜냐면 아이스크림은 유제품으로 만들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죠, 그죠.
근데 이제 이거를 우유가 없이 만든다고 하니까 진짜
어.
어떻게
음.
신기하던데
만들어요?
오.
네네.
맛보고 싶어가지고
아, 예.
어.
<laughs> 좀 준비를
제작진이 아,
어.
해달라고 요청을
우와, 우와.
준비했어요.
드렸습니다.
네네.
어머나, 오!
우와,
아,
어머, 어머.
우와.
네. 감사합니다. 네네.
우와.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와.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안 들어간 거야?
비건이에요, 이게?
너무 신기하다.
이게 자, 하나씩 좀 드려볼게요.
어, 자, 한번 빨리 먹어보자, 한번. 네네.
네네네네.
자, 어, 이게 안 들어갔다고요?
음, 감사합니다. 그린 티, 그러니까 녹차 초코.
음, 초코.
오.
어, 그 맛이 나는데?
아이스크림 맛이에요?
그냥 똑같은데요, 아이스크림이랑?
네. 너무 맛이 똑같은데, 이게?
네.
어, 이건 진짜 똑같은데?
아니, 이거는 잘못 갖고 오신 거 아니죠?
이거
<laughs>
네.
그냥 어, 비건 맞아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먹기에 진짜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이거.
음,
아니에요.
아이스크림이네.
아니에요?
달라요?
저는 아이스크림을
맛있는데?
좋아해.
여러분, 이 살이 그냥 만들어진 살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솔직히 그냥 소신 발언을
음.
어.
하자면 한 입만 더 먹어보고 얘기를 하자면 이게 음, 꾸덕한 맛은 확실히 좀 없긴 해요.
다른가요?
그러니까
음,
음.
우유로 만들어진 제품보다 깊은 맛은 없는데 우리가 그 샤베트 먹듯이 좀 더 가벼운 맛의 아이스크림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 음.
음.
음, 가볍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